우리는 이번에 놈들에게 강제로 납치되어 옥류되어 있은 이 50일 동안 거의 매일과 같이 정말 놈들의 취조를 받았는데 조사라는 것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우리들을 귀순시켜서 남신에 뚫고 위한 이런 전향 공작이었습니다. 놈들은 이러한 조사 노름을 이제 우리를 납치한 첫날인 2월 5일부터 벌려놓았는데 그날 저녁 인천의 어느 괴뢰군 병영으로 끌고 가서 정말 점심도 먹지 못한 우리들에게 이제 저녁도 굶기면서 밤새도록 한 사람 한 사람씩 끌어내서 이제 신문을 했습니다. 그때 나를 신문한 놈은 키가 자그마하고 얼굴이 이렇게 빼빼대하게 생긴 놈이었는데 이제 우리는 그 놈을 기름밴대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우리가 있는 동안에 이 놈들이 이름을 모르기 때문에 저 놈들의 생김새에 따라서 저 기름밴대 또 이 대가리 털이 허옇다고 그래서 이 백대가리 또 일본 놈 쪽발이처럼 생겼다 해서 이 쪽발이 이렇게 별명을 붙여서 부르곤 했습니다. 이 기름밴대처럼 생긴 놈은 나에게 종이 한 장과 이제 원수피를 주면서 집에는 누구누구 있고 또 무슨 일을 하는가를 이렇게 쓰라고 하고는 이제 북으로 가겠는가 아니면은 남쪽에 남겠는가, 남쪽에 남겠으면은 이제 제 놈이 불러주는 대로 나는 대한민국에 귀순하겠습니다. 이렇게 쓰고 지장을 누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우리는 당신들에게 강제로 여기까지 끌려온 것이지 제발 여기 찾아온 것이 아니다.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고도 치우고 이제라도 좀 하루빨리 우리 가족이 기다리는 고향으로 보내달라고 항의를 했습니다. 그러자 이놈은 나는 너희들을 귀순시키기 위해서 여기로 온 사람인데 너희들을 하나라도 귀순시켜서 여기에 뚫고야 나도 밥벌이를 할 게 아닌가고 이렇게 공공연히 짓거리는 것이었습니다. 이놈이 이렇게 조사 첫날부터 이 제놈의 더러운 음모를 정말 제 입으로 이렇게 폭로해서인지 그 다음날부터는 우리 눈에가 띄지 않았습니다. 놈들의 이러한 조사 노름은 그 다음날에도 이제 계속 있었는데 어떤 날은 무려 3번 이상이나 우리를 불러낼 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불러낼 때마다 정말 우리를 올려다보고 강박도 하면서 어떻게 하면 정말 우리를 귀순시켜보려고 별의별 음모를 다 꾸몄습니다. 우리 옥성혁 동무에게는 무려 22차례나 넘게 끌어내서는 정말 어떻게나 귀순시켜보려고 아주 강요를 다 했습니다.
한 번은 제가 이 백대가리라고 부르던 놈에게 이제 불려갔었는데 이놈 역시 한다는 수작이 자기네 이제 남쪽 사회는 이러이러한데 너희네 북쪽은 이제 이렇지 않냐? 이렇게 정말 우리 공화국에 대해서 깎아내리고 헛돋으면서 이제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자기네게 이제 남겠다는 이런 지장을 들으라고 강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성대국을 건설하는 것은 우리 장군님의 확고부동한 결심이고 의지이다. 우리는 장군님만을 정말 절대적으로 믿고 따르며 장군님께서 결심하시면 무조건 해내야만은 그런 인민이다. 이제 두고 보라. 우리는 멀지 않아 이 손으로 정말 강성대국을 건설해서 남들이 다 부러워하게, 온 세상 사람들이 다 부러워하게 정말 잘 살 것이다. 이렇게 면박을 주니까 이놈은 이제 말문이 막혀가지고 너 그렇게 내 말을 안 듣으면 이제라도 당장 감옥귀신을 만들어 놓겠다고 이렇게 울러매는 것이었습니다. 이번에 우리를 이제 취조하던 놈들이 모두가 다 합신이라는 이런 명패를 목에 걸고 있었는데 후에 알고 보니 그것은 이제 귀순 공작을 위해서 정보원이나 통일부를 비롯한 이제 남선 계리당국이 이제 파견한 합동조사단 성원이라는 이런 글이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제가 이 쪽발이는 놈에게 이제 불려갔었는데 이놈은 이제 명패를 책상에 벗어놓고 이제 나를 신문하다 말고 이렇게 돌아서서 물을 먹고 있는 그 상태에 이제 그 뒷면을 보게 되었는데 거기에는 각이한 조건과 정황에서 우리 주민들의 사상 동향과 이제 모든 정보를 수집해 가지고 이 귀순 공작을 수행할 때 대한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을 놓고 볼 때 이제 이번에 표류등이 조사라는 이런 구실로 벌린 이 놈들의 신문 목적이야말로 정말 순수 우리를 어째보려는 이 놈들의 추악한 귀순 공작이라는 것을 말해줍니다.